안녕하십니까, 서현입니다.
수업입니다. 오늘의 종이접기 시간.
은 처음이고요. 자, 제일 먼저
저번에 멘티스 시럼프 접는 거
아, 아무도 못 보셨겠지만, 자, 실패했습니다.
알려주려고 했는데
자, 지금부터 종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종이 한 개가 준비해요. 오늘의 접을 것은
멘티스입니다. 는 농담이고요. 멘티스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음, 버려 버려 버려.
랍스터? 랍스터? 이거 랍스터인데?
자, 지금 찍을 것은 바로 왕사슴벌레를 접지 말고 뭐 접지?
아우, 나 마스크.
오늘은 상자 접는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삼각형, 어, 이렇게 제일 먼저 삼각형을 접었다가 이 상태로 펴줍니다.
형 상자 접을 수 있어?
됐나요? 두 번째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접습니다.
음.
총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접습니다.
그리고 여기도 또 저렇게 접는 거?
음. 이렇게 방석 접기가 완료되셨나요? 방석 잡기에서 사각형으로 접습니다.
직사각형?
네, 여기에서 바로 펴주고요. 여기로 이렇게 접습니다.
직사각형을 좀 반, 반으로?
어. 그리고 얘기하지 마. 자, 그리고 이렇게 또 접습니다. 이거를 네 개 다 반복시켜줍니다.
음.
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요거를 오리 주둥이처럼 이렇게 만듭니다.
어떻게 하나?
그 다음에 이걸 펴주고 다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잘 못하시는 분들은 화면을 잠깐 멈췄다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면 엄마 아빠한테 부탁하거나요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로 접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를 반을 접고 여기로 이렇게 눌러서 접습니다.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이게 하나입니다. 이거를 두 개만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.
형의 진짜 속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배속 안 한 겁니다, 이거. 그런데 왜 말이 빨라졌지?
배송 안 한 겁니다.
배속 안 한 분들! 농담이고요. 배속 안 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제일 먼저 어?
너무 느리다고요.
너무 느리다고요? 그럼 제대로 빨리 할까요? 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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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엉망진창으로 접는 거 아니냐고요?
아니에요.
이제 좀 빨라졌네요. 배속한 거 아니에요. 이걸 누가 배속한, 누가 안,
저희는 배속하는 방법 몰라요. 완성! 어떻습니까?
네, 상자를
그 다음에 상자에다가 작은 것을 끼워 넣어주면 끝입니다.
한번 끼워 넣어 볼게요.
크기를 고려해서 안 만들었더니 이렇게 되네요. 크기를 좀 고려해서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나요?
자, 한 가지
좀 더 작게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자, 이자, 이자.
상자나 관찰하세요. 오,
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아,
좀 더 크게 만들 건가요?
아니요. 이렇게 만들어야겠습니다. 한 칸 조금 더 좁혀야겠습니다. 너무 크니까 좀 안 되겠네요. 이 정도 크기로 접으면 되도록, 접으면 되겠습니다. 아까 전이랑 똑같이. 자, 이제 됐습니다. 너무 크게 만들었나? 조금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야 되나?
음, 그것도 훨씬 크지.
아, 너무 크다. 자, 어때요? 잘 만들었나요?
자, 한, 점,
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접는 방법 한 두 번째.
두 번째는 다음 편에서 계속되겠습니다.
네 가지.
안녕!
안녕.